마태복음 십삼 장 삼십육 절입니다. 이는 예수께서 무리를 떠나사 집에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나와 이르되 밭의 가라지 비유를 우리에게 설명하여 주소서. 대답하여 이르되 좋은 씨를 뿌리는 이는 인자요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천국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는 악한 자의 아들들이요 가라지를 뿌린 원수는 마귀요 추수 때는 세상 끝이요 추수꾼은 천사들이니 그런즉 가라지를 거두어 불에 사르는 것 같이 세상 끝에도 그러하리라. 인자가 그 천사들을 보내리니 그들이 그 나라에서 모든 넘어지게 하는 것과 또 불법을 행하는 자들을 거두어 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그때 인자들은 아버, 자기 아버지의 의인들은 자기 아버지의 나라에서 해와 같이 빛나리라. 귀 있는 자는 들으라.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한 후 숨겨두고 기뻐하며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또 천국은 마치 바다에 치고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으니 그 그물에 가득하매 물가로 끌어내고 앉아서 좋은 것은 그릇에 담고 못된 것은 내버리느니라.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이 모든 것을 깨달은, 깨달았느냐 하시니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에 제다된 서기관마다 마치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아멘. 반갑습니다. 어, 예수님께서요, 우리가 마태복음 십삼 장에는 너무나 유명한 그 씨 뿌리는 비유가 나오고요. 그리고 나서 이제 오늘 읽은 이 내용, 알곡과 가라지, 가라지 비유를 하세요. 그렇게 설, 설교를 하시고 나서 따로 무리를 떠나서 집에 들어가셨을 때 제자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그 밭에 가라지 비유 설교를 하셨는데 그 뜻이 무엇인지 우리에게 좀 풀어서 설명을 해달라고 요청을 합니다. 그래서 그 뜻을 풀어서 설명하는 내용을 읽은 거죠. 그래서 어 지금 어떤 뜻인가? 이제 우리가 여기서 분명히 알아야 될 것은 예수님의 그 설명 중에서요, 알곡이 뭐고 가라지가 뭐냐라는 거예요. 도대체 알곡의 정체가 뭐냐, 가라지의 정체가 뭐냐라는 거예요. 밭은 세상입니다. 밭은 세상이요, 좋은 씨는, 그 알곡은 천국의 아들들이라고 하는데, 이 천국의 아들들이라는 이 의미 자체를 좀 더 명확하게 좀 이해하라고 사십사 절부터 오십 절까지 세 가지 천국에 대한 비유를 더 붙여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가라지 설, 설명을 이제 삼십육 절에서 사십삼 절까지 이 가라지 비유 설교를 이렇게 풀어주시고 나서 이 가라지 비유 설교 내용을 좀 더 어, 구체적으로 피부에 와닿게 이해하라고 사십사 절부터 오십 절까지 세 가지 천국에 대한 비유를 덧붙여 주셨다라는 거예요. 예, 이 내용을 보자는 거죠. 자, 알곡은 뭐냐? 알곡은 뭐와 같습니까? 사십사 절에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와 같으니 사람들이 이를 발견한 후에 숨겨두고 기뻐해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밭을 샀다, 이 말을 하세요. 그러니까 알곡은 뭐냐면 천국의 아들들이 어떤 사람들이냐면 밭은 세상이라고 분명히 말했죠. 그러니까 세상에, 세상 속에서 감추어진 보화가 있는데 세상 속에서 감추어져 있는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누구냐면 천국의 아들들이고 알곡이라는 거예요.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을 했습니다. 발견한 사람. 감추어진 보화가 뭐냐? 감추어졌다라는 거는 보이지 않는 거죠. 자, 지금 청, 가라지 비유 자체가 보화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의 말씀 자체가 보화예요. 가라지라는 것은 농사를 이제 여기 다 경험을 해보셨고 또 시골에서 올라와서 살았기 때문에 아실 거예요. 이 알곡과 가라지를 보면 알곡은 그 껍질이 있고 가라지도 껍질이 있습니다. 그런데 알곡은 껍질 안에 말 그대로 알곡이 가득 차 있어요. 가득 차 있고 가라지는 껍질을 벗겨보면 텅 비어 있단 말이에요. 가라지는 추수 때가 되면은요, 추수 때가 되면은 가라지든 알곡이든 모든 껍데기, 껍질은 전부 불에 다 살라버려요. 그죠? 추수 때는 뭐냐? 세상 끝인데, 세상 끝이라는 거는 꼭 예수님 재림의 시점만 말하는 게 아니라 이 땅에서의 삶을 정산하는 시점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 땅에서의 삶을 정산할 때, 이 추수할 때가 되면 어떤 현상이 벌어지냐면 껍질들은, 껍데기는 전부 다 불태워버리는 거예요. 알곡의 껍데기도 타작마당에 가서 어떻게 합니까? 알곡도 껍데기는 어, 불사르고 알곡은 어, 창고에 들이잖아요. 그래서 껍데기는 다 탄다. 이 껍질은 뭐예요? 껍질은 이 땅을 살아가는 눈에 보이는 것, 감추어져 있지 않은 눈에 보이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껍질은. 예를 들어서 제가 있다. 저는 지금 이 땅에서의 어떤 껍데기를 입고 삽니까? 오늘 기도하신 최길진 권사님의 아들이라는 어, 껍데기를 입고 살고, 아, 한숙란 자매의 남편이라는 남편이라는 껍질 입고 살고, 조유원의 아버지라는 껍데기 입고 삽니다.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어, 또 목사라는 껍질 입고 사는 거예요. 문재인 대통령은 대통령이라는 신분의 껍데기를 입고 사는 거예요. 근데 추수 때가 되면 어떻게 돼요? 본인이 입고 있던 그 모든 이 땅에서의 옷, 신분, 신분, 신분이 껍데기입니다. 그것이 전부 다 없어진다, 불살라져 버린다라는 것을 아는 사람들이 뭐예요? 천국의 아들들이라는 거예요. 세상의 아들들이 아니라. 세상에서의 모든 나, 나라는 존재는 다 사라지고 결국에는 남는 것은 뭐냐면 알곡밖에 안 남는다라는 거예요. 껍데기는 다 없어지고 알곡. 그럼 알곡이 뭐예요? 알곡은 천국 창고에 영원히 보관되어지는 신분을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하나님 아버지로서의, 하나님이 나의 아버지 된 아들 된 나라는 거예요. 천국의 아들들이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나의 관계 속에서의 나라는 존재를 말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 문재인 대통령이 요즘 신문을 보니까 역대 대통령 중에서 지지율, 국민 지지도가 제일 높더라고요. 뭐 육십사 퍼센트 이상을 막 올라가는데, 그러면 만약에 예, 세상 사람들 또 어, 진보 진영 쪽에서 문재인 대통령을 인기가 최고로 막 좋아서 엄청난 업적을 남겼다. 그것이 다 뭐예요? 추수 때가 되면은 다 사라져 버린다라는 거예요. 이순신 장군의 업적, 세종대왕의 업적, 이 모든 세상에서 사람들이 칭송하고 인정하고 내가 쌓았던 모든 것들은 추수 때에 다 불타 없어질 거고, 추수 때가 돼도 꼭 남는 알곡은 뭐냐면 하늘에 계신 하나님 아버지와 문재인 대통령 간의 관계 속에 있었던 사건만이 남는다라는 거예요. 이해가 되시죠? 그래서 결국에는 어, 내가 이 땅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알곡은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예수님인데, 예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내가 사는 것이 아니라 나를 통해서 예수님이 사셨던 삶만이, 그 시간만이 알곡이라는 거예요. 내가 문재인 대통령, 대통령의 직분을 입고 내가 대통령의 업무를 수행하는 것은 전부 껍데기고, 껍데기는 다 사라진댔죠. 그런데 뭐예요? 내가 어떤 옷을 입고 신분을 입고 어떤 껍데기를 어, 덮고 있든지 간에 상관없이 하늘 창고에 보관될 수 있는, 지금 알곡 대신, 영원한 알곡 대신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이 땅을 살아갔던 삶만이 알곡으로 남는 거예요. 예를 들면 우리가 헌금을 한단 말이에요. 교회 와서 헌금을 합니다. 헌금을 했는데 이것이 알곡이냐 가라지냐를 분별할 수 있는 건 뭐예요? 너희 재물을 땅에 쌓아두지 말고 하늘에 쌓아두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이 땅에서 축복받고 이 세상, 이 밭이죠. 이 밭, 자, 밭이 있고 창고가 있습니다. 창고는, 창고는 천국이고 밭은 세상입니다. 그런데 너희 재물을 어디에 쌓아두라고요? 밭에 쌓아두지 말고 창, 천국 창고에 드릴 수 있는 알곡으로 쌓아두라는 거예요. 그럼 내가, 내가 가지고 있는 소유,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감추어진 보화를 사니까 내가 가지고 있는 이 돈, 헌금을 헌금통에 넣는데 이것이 알곡 헌금이 될 수도 있고 가라지 헌금이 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마음을 천국 창고에 채워 넣으면서 헌금을 하면 그건 알곡 헌금이 되지만 이 땅에서 잘 되고 잘 먹고 축복받기 위해서 헌금을 한다면 그것은 예를 들면 가라지 헌금이 된다라는 거예요. 지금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는데 이 기도도 알곡 기도가 있고 가라지 기도가 있어요. 내 마음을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다 불타 없어질 껍질이다, 껍데기다라고 생각하고 내 마음을 어때요? 영원한 하나님과의 관계성 속에서 하나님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 하나님 아버지를 추구하는 마음으로 내가 기도를 한다면 내 마음은 하나님이 연락받으시고 천국 창고에 그대로 쌓이게 된다라는 거예요. 알곡으로 쌓이게 되는 거예요. 어, 내가 장사를 하러 직장에 갔습니다. 가게에 갔습니다. 그러면 거기서 매출이 만 원이 되든지 하루 매출이 천만 원이 되든지는 그거는 알곡과 가라지를 나누는 기준이 아닙니다. 천만 원이 되든 하루 매출이 제로가 되든지 상관없이 그 가게에서 하나님의 뜻, 하늘에 계신 하나님의 뜻이 나를 통해서 얼마나 성취되어지냐가 뭐예요? 알곡이냐 가라지냐를 나누는 거죠. 그래서 이, 이 가게에서 사업을 했는데 사업 성과가 연 매출이 뭐 일억이냐 뭐 천억이냐는 다 추수 때 없어져 버린다는 거예요. 다 불타 없어지는 거예요. 재벌이 되느냐 뭐 쫄딱 망하느냐 다 없어지는 거예요. 불타 없어지는 거예요. 뭐만 남습니까? 사업을 하는 과정에서, 장사를 하는 과정에서 그를 통해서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의 뜻과 경륜이 그를 통해서 얼마나 성취되어졌느냐만 남는다라는 거예요. 오늘 내가 눈 뜨고 일어났습니다. 그러면 내가 알곡으로 살 수도 있고 가라지도 살 수 있는데, 알곡으로 산다라는 것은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 얼마나 가치 있게 시간을 쓰느냐가 아닙니다. 그게 아니라 오늘 하루 예수님이 나를 통해서 얼마나 주님의 뜻이 내 언행 심사를 통해서 성취되었냐가 알곡이냐 가라지냐를 나눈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인 보화.
이 알곡과 가라지의 비유를 내가 이해하고 깨닫는 것이 뭐예요? 보화입니다. 이게 진리가 보화예요. 보화가 뭐예요? 말씀이 보화고 예수님이 보화인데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결국 이 땅에서 어떻게 알곡의 삶을 살 수 있느냐를 가르치는 그 진리, 그 말씀 대신 예수님을 발견한 사람이 뭐예요? 천국의 아들들이라는 거죠. 그걸 발견하고 그런 보화를 내 것으로 취하기 위하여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밭을 삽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자꾸 자기 소유를 다 판다라는 데 자꾸 집중을 하는데 그게 집중하지 마시고 어차피 가라지도 자기 소유를 다 팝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우리의 소유거든요. 내가 어머니 뱃속에서 태어나서 뭐 구십 평생을 살았다면 이 구십 년이라는 시간이 나의 소유고 내가 직장에서 받았던 내 월급이 다 내 소유입니다. 그리고 나하고 관계 맺는 내 자녀, 아내, 내 가족들이 내 소유고요. 그러면 이 모든 것, 사람들에게 주어진 모든 것이 하나님이 그의 소유로 주신 거예요. 그런데 이 땅에서, 이 밭에서 자기 소유를 판다라는 것이 뭐냐면은 모든 사람은 다 자기 소유를 다 파는 거예요. 근데 어, 무엇을 발견하는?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해서 그 보화를 얻기 위해서 자기 소유를 다 팔 것이냐, 아니면 아무 열매도 없는 가라지 갖고 불타 없어질 껍데기의 삶에 집중해서 자기 소유를 다 팔 거냐만 나누어지는 것이지, 예, 다 어차피 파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소유를 어디에 투자하느냐에 따라서 알곡이냐 가라지가 나눠진다라는 거예요. 주식 투자도 마찬가지죠. 어, 성공할 회사에 투자를 하면은 이익이 남지만 쫄딱 망할 회사에 자기 소유를 다 투자를 해버리면 완전히 쪽박 차잖아요. 그것처럼 어, 지금 그 비유라는 거예요. 사십사 절 말씀이. 자, 사십오 절 이제 첫 번째 비유를 하셨어요. 앞에 가라지 비유를 설명하기 위해서 두 번째 비유는 뭡니까? 사십오 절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발견하며 가서 자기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사느니라. 똑같은 말씀을 하는 것 같지만 아닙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진주를 구하는 장사는 예수님이며 하나님이며 추수할 일꾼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극히 값진 진주, 좋은 진주는 뭐냐면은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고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그 보화를 얻기 위한 위해서 자기 소유를 다 판 사람이 극히 값진 진주라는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이해가 되시죠? 그러니까 앞에 감추어진 보화를 사기 위해서 자기 소유를 다 판 사람은 저와 여러분이고, 알곡된 저와 여러분이고, 그렇게 자기 소유를 다 판 우리가 뭐냐? 극히 값진 진주의 하나님 눈에 보시기에. 그리고 하나님은 이런 선택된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의 소유를 다 팔아서 사시는 거예요. 우리를 구원하시는 거예요. 독생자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극히 값진 하나님 시각에, 하나님의 관점에서 극히 값진 진주를 얻기 위해서, 취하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도 아끼지 않으시고 자기 소유를 다 파신 거예요. 이 비유를 말하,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진주에 대한 예는 계시록에도 나와 있습니다. 이십일 장 이십일 절에 보면은요, 새 예루살렘이 이 땅에 내려오는데 새 예루살렘의 열두 문이 열두 진주라고 나옵니다. 열두 문이 열두 진주, 진주예요. 그리고 그 문은 한 개의 진주로 되어 있다고 해요. 새 예루살렘이 정사각형인데 문이 네 개, 네 개, 네 개, 네 개. 세 개, 세 개입니까? 삼, 사, 십이니까 세 개씩 있죠. 그런데 그 열두 문이 열두 진주고 그 문은 하나의 진주로 이루어져 있는 거예요. 그 말이 뭐냐면 하나님이 선택하신 하나님의 자녀 한 사람 한 사람이 뭐와 같아요? 하나님 보시기에 진주와 같다라는 거예요. 근데 이 진주가 가지고 있는 깊은 의미가 있는데, 세상에 있는 모든 보물 중에서 자신의 생명을 소, 소모함으로 말미암아 만들어내어지는 그 보석은 진주밖에 없습니다. 조개가요, 어, 이물질이 들어오잖아요. 이물질이 조개 안으로 들어오면은 그 이물질을 어떻게 합니까? 그 고통, 이물질이 주는 고통을 감수하면서 견뎌낼 때 생기는 그 보석이 뭐예요? 진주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세상을 살아가다가 알곡과 가라지를 분별한 거예요. 아, 이 땅에서의 모든 세상 사람들이 얻고자 하는 모든 것은 다 가라지구나. 세상에서 다 불타 없어지는구나. 를 보고, 아, 진정한 보화를 발견, 예수님을 발견하고 나서 영원한 천국 창고에 쌓여질 것이 뭔지를 발견하고 그 보화를 천국에 쌓기 위해서 자신이 주님과 함께 고난받는 것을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부귀영화보다도 하나님의 백성과 함께 고난받기를 택하는 그 고난에 참여하는 자가 뭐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진주와 같다라는 거예요. 극히 값진 진주예요. 그런 진주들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자기 소유를 다 팔아서 반드시 천국으로 인도하신다라는 거예요.
이 두 번째 비유입니다. 그리고 세 번째 비유가 뭐예요? 이십, 사십칠 절에 한 번 더 말씀하세요. 천국은 마치 바다에 각종 물고기를 모으는 그물과 같은데 물고기가 그물에 가득해졌습니다. 그런데 그물을 물가에 끌어내고 앉아서 어부가 어떻게 합니까? 어부가 좋은 것은 좋은 물고기는 그릇에 담고 못된 물고기, 쓸, 쓸모없는 것은 그냥 버려버려요. 그러면서 사십구 절에 세상 끝에도 이러하리라. 천사들이 와서 의인 중에서 악인을 갈라내어 풀무불에 던져 넣으리니 거기서 울며 이를 갈리라. 앞에 있는 가라지 비유하고 똑같은 결론이 나오죠. 똑같은 결론입니다. 그러면 좋은 물고기는 뭐고 못된 물고기는 뭐예요? 좋은 물고기는 알곡이에요. 좋은 물고기는 알곡이고 못된 물고기는 가라지입니다. 그리고 좋은 물고기는 극히 값진 진주입니다. 이해가 되시죠? 알곡, 극히 값진 진주, 좋은 물고기 같은 내용이에요. 그리고 가라지 뭐예요? 어, 진주가 아닌 것들, 어, 그리고 나쁜 물고기인 거예요. 진주가 아닌 것들, 가치가 없는 거예요. 불타 없어질 것들. 그래서, 그래서 이렇게 말씀하시고 나서 오십일 절에 제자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세요. 내가 말한 이 모든 것을 너희가 깨달았느냐? 제자들에게 말씀, 이 모든 비유를 네가 알겠느냐? 깨달았느냐? 하니까 제자들이 대답하되 그러하오이다. 깨달았는지 안 깨달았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깨달았어요. 나중에는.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들이 뭐예요? 값진 진주고 하나님 보시기에 천국 새 예루살렘의 열두 문의 그 열두 문이고 예루살렘이잖아요. 그 진주입니다. 제자들이 진주고 알곡들이고 좋은 물고기들이에요. 예수님이 낚은 좋은 물고기예요. 그런데 이 제자들이 어떻게 해요? 이 예수님의 비유를 깨달은 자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물어봐요. 이것을 깨달았느냐? 예, 그렇습니다. 깨달았습니다. 그럼 가라지는 뭐예요? 못 깨달으면 못 깨달아, 못 깨달아. 그러니까 여전히 이 세상 밭에서 불타 없어질 것들, 내가 다 벗어버릴 나의 신분들을 가지고 그것이 마치 보화인 것처럼, 그것이 마치 뭐예요? 어, 나의 생명인 것처럼 붙잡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전부 가라지고 예수님의 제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십자가의 번제, 지금 우리가 출애굽기를 하잖아요. 출애굽기를 하는데, 자, 알곡과 가라지, 나의 삶에서 무엇이 알곡이고 가라지인지를 분별하면 아주 간단합니다. 타작기를 통과해보면 알죠. 곡식은 타작, 타작기계를 통과해보면 알곡과 가라지가 딱 나눠지는 것처럼 십자가 번제단이 타작기기입니다. 여러분, 성경에서 말하는 십자가 번제단이 타작기기예요. 우리의 삶 전체를 다 가지고 와서 십자가의 번제단에 내 삶을 올려놔 보세요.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번제단에 내 삶을 전체를 통째로 올려놔 보세요. 올려다 놓고 그 십자가의 그 그리스도의 죽음과 부활에 내 삶이 한번 통과해 보세요. 타작기계를 한번 통과해 보라는 거예요. 그러면 타작기계를 통과했을 때 살아남아있는, 여전히 남아있는 그리스도의 부활에 참여해 있는 그 내 생각, 내 언행심사, 내 신분만이 뭐예요? 알곡이라는 거죠. 내가 오늘 하루 직장에 가서 직장 생활을 했는데 내가 오늘 하루 동안 살았던 그 삶 전체를 십자가 번제단에 올려놓고 불태워보라는 것입니다. 그 불을, 그 불을 통과하는 것, 불에도 타지 않고 그대로 남아있는 직장생활, 직장생활 속에서의 나의 언행심사만이 뭐예요? 알곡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서 오십이 절에 예수께서 이르시되 그러므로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마다 마치 옛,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으니라. 자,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 뭐예요? 이 모든 예수님의 가르침을 이해하고 깨닫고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 그리고 서기관이라는 것은 기록하는 사람이고 가르치는 사람이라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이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 되어야 되는데 그렇게 되려면은 무엇을 할 수 있어야 됩니까? 새 것과 옛 것을 그 곳간에서 내오는 집주인과 같다. 곳간이라는 것은 이 세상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 창고를 말하는 거죠. 하늘을 말합니다. 거기서 새 것과 옛 것을 내온다. 이게 무슨 말이에요? 새 것은 쉽게 말하면 지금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천국의 비유가 이게 새 것이에요. 새 것. 옛 것은 뭐예요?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모세 오경에서 계속 말하고 있잖아요. 십자가, 성막, 성전, 출애굽기 계속 반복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예수님이 천국 비유를 이렇게 하셨지만 이게 새로운 어, 이 알곡이죠. 알곡인데 이 내용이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내용이라는 거예요. 창세기부터 요한계시록을 다 관통하는 내용. 그러니까 천국의 서기관들은 어떤 사람들이냐? 모세가 말하신, 말씀하신 그 출애굽기든 레위기든 어떤 말씀 속에서도 뭐를 분별합니까? 알곡과 가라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천국의 서기관들이에요. 또 예수님과 바울과 베드로나 요한계시록에 나온 그 말씀 속에서도 알곡과 가라지를 분별할 수 있는 사람이 뭐예요? 천국의 제자된 서기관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똑같죠. 내 삶, 내가 내 삶을 볼 때도 알곡과 가라지가 분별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아, 이제 이 말씀을 한번 개인적으로 나중에 가서 좀 더 묵상해 보세요. 하나님이 어떤 사람을 진주로 보신다고요? 정말 감추어진 보화를 발견하고 알곡이 무엇인지 가라지가 무엇인지를 분별하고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서 가라지가 아니라 알곡의 삶을 향해서 나아가는 사람이 천국의 열두 문의 진주입니다. 극히 값진 진주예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이 반드시 구원하신다.
반드시 구원하신다. 그 말씀이고 추수 때에는 그런 물고기가 갈리듯이 갈려진다라는 거죠. 저와 여러분이 이 원수 마귀, 가라지를 마치 알곡인 것처럼 사람들의 소유를 소모시키는 것이 원수 마귀입니다. 원수 마귀. 그 원수 마귀의 정체와 미혹에서 우리가 매 순간 벗어나서 참으로 우리 물금쉼터교회 성도의 모든 성도들이 천국의 알곡된 삶을 한평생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요, 그가 모태신앙이라고 해서 뭐 거대한 교회를 뭐 어떤 수많은 사람을 전도했다 해서 그가 알곡의 삶을 많이 살았다 이렇게 단정 지을 수가 없어요. 평생 팔십 년을 신앙생활을 해도 전부 십자가 번제단에서 다 태워요. 그가 한 기도, 그가 한 헌금, 그가 한 봉사 다 태우고 남는 건 뭐예요? 영원한 가치를 가지고 있는 것. 그를 통해서 예수님이 사신, 예수님이 그를 옷 삼아서, 그를 신분 삼아서, 그를 통해서 예수님이 사신 시간만이 알곡이거든요. 팔십 년을 신앙생활을 했는데 그를 통해서 예수님이 살았던 시간은 이십사 시간밖에 안 될 수도 있는 거예요. 팔십 년을 신앙생활을 했는데 알곡은 뭐예요? 스물네 시간밖에 없어. 근데 일 년밖에 예수님을 안 믿었는데요. 그 일 년 동안 온전히 그가 산 것이 아니라 그를 통해서 예수님이 사셨다면 그는 뭐예요? 삼백육십오 일이 알곡으로 남아있는 거예요. 그렇게 계산을 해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삼십 년을 사셨지만 삼십삼, 삼십 년하고 공생애는 삼 년 반을 하셨지만 예수님의 삶 전체가 지구상에 있는 어떤 므두셀라는 구백구십 년 사셨죠. 그보다 더 많은 알곡으로 남아있다. 그런 알곡된 삶을 사시기를 다시 한번 예수님 이름으로 빌어드립니다.